대한민국 산업화와 민주화를 온몸으로 이끌어내신 여러분, 진짜 대단하십니다. 가족을 부양하느라, 앞만 보고 달리느라 정신없던 시절, 자신의 삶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좀 소홀했던 시간들이 많으셨죠? 솔직히 그럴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좀 여유를 찾으려는 순간, 은퇴라는 큰 변화가 딱 하고 찾아옵니다. 매일 웃고 떠들던 직장 동료들과 점점 멀어지고, 자녀들은 독립해서 각자의 길을 찾아 떠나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혼자 섬에 표류한 기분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활발했던 사회생활이 갑자기 조용해지면서 공허함이 밀려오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 해도 자꾸 머뭇거리게 됩니다. 내가 꼰대처럼 보이면 어쩌지? 젊은 친구들이랑 대화가 안 통하면 어쩌지? 아니면 내가 좀 쓸데없는 사람처럼 보이면 어떡하나? 같은 생각들이 자꾸 머릿속에서 맴돌죠. 솔직히 저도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이런 생각들은 우리의 자신감을 쪼그라들게 만들어요. 하지만 여러분, 사회적 연결망이 약해지는 건 그냥 외로움의 문제가 아니에요. 삶의 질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일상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꿀팁을 알아보도록 해요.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어떻게 사람들과 다시 연결되고 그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팍팍 되찾을 수 있을까요? 어렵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습니다. 거창한 계획 세우지 마시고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 작은 시도들이 쌓여서 나도 할 수 있네 하는 자신감을 차곡차곡 쌓아줄 거예요. 자, 제가 현실적인 조언 몇 가지, 재밌는 예시, 그리고 마음에 와닿는 명언까지 곁들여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귀 쫑긋 세우고 들어보세요. 먼저, 멀리서 사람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동네부터 기웃거려 보세요. 동네 복지관, 주민센터, 문화센터에서 하는 프로그램들 진짜 꿀입니다. 요리교실, 서예, 스마트폰 사용법 배우기, 뭐든 좋아요. 이런 곳은 집에서 가깝고 오다 가다 마주칠 기회도 많죠. 같은 동네 사람들과 함께 뭔가를 배우고 만들고 웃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아, 사람들과 어울리는 거 아직 괜찮네 하는 느낌을 줘요. 이게 바로 자신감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작은 성공 경험이든 큰 성공 경험이든 자신감을 키우는 데는 최고거든요. 예를 들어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시니어 건강체조 수업에 한번 가보셨다고 생각해보세요.
처음엔 쭈뼛쭈뼛 어색했는데 옆자리 아주머니가 이렇게 해보세요 하면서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수업 끝나고 같이 걸어오면서 요즘 동네에 새로 생긴 떡볶이집 아세요 하며 수다 떨고 자녀들 자랑도 살짝 하시고, 그러다 다음 수업에서 또 만나면 어, 또 뵙네요 하면서 세상 반갑죠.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바로 관계의 시작입니다. 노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맞아요. 굳이 압구정까지 가서 인맥을 만들 필요 없어요. 집 앞 슈퍼 가듯 가볍게 시작하면 됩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부담 갖지 마세요. 오늘 체조나 한번 가볼까? 이 생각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 다음으로 여러분이 진짜 좋아하는 걸 찾아보세요. 젊었을 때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거, 은퇴 후에 새로 배워보고 싶었던 거, 뭐든 좋아요. 독서 모임, 등산 동호회, 악기 배우기, 외국어 스터디, 사진 강좌. 여러분 흥미를 끄는 거면 다 괜찮습니다. 이런 모임은 이미 공통 관심사가 있어서 대화가 술술 풀려요. 어색할 틈도 없이. 그 책 진짜 재밌었죠. 이번 등산 코스 어땠어요? 기타 코드 이거 어떻게 치는 거지? 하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지죠. 그리고 여러분이 아는 걸 나눌 때 사람들이 오, 대단하시네요 하면서 인정해줍니다. 그러면 나도 꽤 할 줄 아는구나 하면서 자신감이 팍팍 솟아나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역사 다큐 팬이시라면 지역 문화원에서 하는 조선왕조사 강좌에 가보세요. 강사님이 질문하시면 막힘없이 술술 대답하고 쉬는 시간엔 옆 사람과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하면서 이야기꽃을 피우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분 지식에 감탄하면 어깨가 절로 펴지죠. 요즘은 온라인도 좋아요. 좋아하는 드라마나 영화 팬카페에 글 올리고 댓글 주고받는 것만으로도 새 친구를 만들 수 있어요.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를 하나로 묶는 건 공통점이지 차이점이 아니다. 딱 맞는 말 아니에요? 억지로 어색한 자리에서 공통점을 찾으려 애쓰지 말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곳으로 들어가세요. 거기엔 이미 여러분 팬클럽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 무대에서 여러분의 매력을 맘껏 뽐내보세요. 또 하나, 스마트폰이나 오래된 수첩 좀 뒤져보세요. 오랜만이지만 마음에 남아있는 친구, 선후배, 옛 직장 동료들 있잖아요. 용기 내서 잘 지내 하고 문자 한 통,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보다 훨씬 부담 적죠. 이미 같이 나눈 추억이 있으니까 짧은 대화만으로도 아, 이 사람 날 기억하고 있네 하는 따뜻함이 느껴져요. 예를 들어 대학교 졸업 후 삼십 년 만에 동기한테 문자 보냈는데 바로 전화 와서 야, 너 목소리 그대로다 하면서 깔깔 웃는 거예요. 옛날 얘기, 요즘 얘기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멀리 살아도 가끔 안부 묻는 든든한 친구가 생기는 거죠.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어요. 친구는 시간을 이긴다. 진짜 친구는 몇 년 만에 만나도 어제 만난 것처럼 편안하죠. 여러분의 빛났던 시절을 함께했던 사람들과 다시 연결해보세요. 그들이 기억하는 여러분의 모습이 지금 여러분에게도 따뜻한 에너지를 줄 거예요. 이게 바로 자신감 충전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쌓은 경험과 재능을 나눠보세요. 꼭 대단한 게 아니어도 돼요. 누군가의 말벗이 되어주거나 동네 환경미화에 참여하거나 심부름 도와주는 것도 다 멋진 봉사예요. 여러분의 시간과 능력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면 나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뿌듯함이 밀려옵니다. 예를 들어 회계 일을 오래 하셨다면 복지관에서 어르신들 세금 신고를 도와드려 보세요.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아이고, 덕분에 큰일 해결했어요 하시며 고마워하는 모습 보면 가슴이 꽉 차죠. 나중엔 어르신들이 먼저 다가와 커피 한잔 할까 하시고 간식 나눠주시면서 훈훈한 친구가 됩니다. 성경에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행복하다고 했어요. 진짜예요. 여러분이 주는 건 돈이든 시간이든 재능이든 그게 몇 배로 돌아와요. 고마워하는 미소 보면 내 삶이 참 값지구나 하면서 자신감이 쑥쑥 자랍니다. 봉사는 여러분 자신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마지막으로 디지털 세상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스마트폰, 카카오톡, 유튜브, 소셜미디어. 처음엔 좀 복잡해 보여도 천천히 배워보세요. 자녀나 손주한테 이거 좀 알려줘 하셔도 되고 복지관 디지털 강좌에 가셔도 좋아요. 요즘은 디지털 세상이 필수잖아요. 가족, 친구들과 소통도 쉬워지고 온라인에서 취미 맞는 사람들 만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처음엔 스마트폰이 어렵게 느껴졌는데 자녀가 카카오톡 알려줘서 손주 사진 받고 할머니, 사랑해요 하는 메시지 받으면 그 기분 어마어마하죠. 유튜브로 요리 레시피 찾아보고 동네 맛집 검색하고 비슷한 나이대 사람들 모인 온라인 카페에서 수다 떨다 보면 디지털 세상이 진짜 재밌어요. 아인슈타인이 변화는 기회다 라고 했어요. 디지털이라는 변화에 슬쩍 올라타 보세요. 새로운 정보, 새로운 사람, 새로운 세상이 기다리고 있어요. 처음엔 좀 귀찮아도 한번 해보면 여러분 삶이 훨씬 다채로워질 거예요.
이야기 듣고 주변 친구분들한테 아직 늦지 않았어요. 자신감 내서 한번 해보세요. 하고 따뜻하게 응원해주세요. 다시 사람들과 어울리며 환하게 웃는 여러분 모습. 상상만 해도 마음이 몽글몽글해지죠? 힘들 땐 나 좀 힘들다. 솔직하게 말하고 도움도 당당히 요청하세요. 그리고 먼저 손 내미는 것도 잊지 마세요. 세상은 아직 따뜻하고 여러분을 기다리는 좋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팍팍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유쾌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또 찾아올게요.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응원합니다.